여기가 어디지?
우리 중 한 명이 죽을지도 몰라.
넌 이게 진짜 같아? 말이 안 되잖아.
이번엔 내 손 놓치면 안 돼.
죽음을 마주한 적 있나요? 제36회 S.G.B.S 방송제 라디오 드라마 그곳에 나는 없었다. 지금 시작합니다.
그곳에 나는 없었다. 이 일기는 한때 그 무엇보다도 소중하다고 믿었던 나와 내 친구들의 3일간의 길고도 먼 여행을 담은 이야기이다. 내게 주어진 하루를 감사합니다. 내게 또 하루를 허락하심을 이 하루도 헛되이 보내지 않으며 살길 원합니다. 비록 이 하루가 나를 울린다 해도 나를 아프게 만드는 이들에게 사랑을 베풀게 하소서. 축복을 베풀게 하소서.
자매님, 여기 계셨군요.
네, 가기 전에 기도 좀 하려고요.
요즘도 많이 힘드세요? 병원은 꼬박꼬박 나가고 계신 거죠?
걱정 마세요. 저 이제 건강해요.
부쩍 밝아지신 것 같아 정말 다행이에요.
다 하느님께서 돌봐주신 덕분이죠. 제 곁에 소중한 사람들도 보내주시고.
소중한 사람들이요?
네, 절 다시 웃게 만들어준 목숨보다도 소중한 사람들이요. 아, 저기 오네요. 저 가볼게요, 수녀님. 다음에 또 봬요.
빨리 타, 빨리!
왜 이렇게 서둘러?
빨리 안 가면 다이빙 못할지도 모른단 말이야. 조금만 늦어도 파도가 높아져서 못한다니까.
이미 늦었거든요. 지금부터 빨리 가봐야 적어도 3시간은 걸려.
그러니까 이가연, 이런 날까지 봉사활동을 해야겠냐? 진짜 하루쯤 빠지면 어떻다고.
미안. 내가 도착하면 맛있는 저녁 해줄게. 화 풀어라, 혜주야.
그러니까 너랑 나랑 둘이 가자니까. 시끄러운 정혜주는 왜 같이 가자고 해서.
뭐? 김우진 너 말 다 했어? 네가 우리 가연이를 어떻게 할 줄 알고 내가 둘이 가게 내버려두냐? 저 음흉한 놈.
오늘은 많이 안 힘들었어? 뭐 하는 날이라고 했지?
오늘은 대청소하는 날. 애들 옷도 다 같이 빨고 걸레질도 좀 하고.
진짜 대단하단 말이야, 이가연. 일주일에 2번. 그것도 3년 동안 단 한 번도 쉬지 않고.
혜주 너도 같이 하자.
난 절대 못해. 귀찮아, 귀찮아.
그러니까 넌 안 된다는 거다. 착한 내 여친 본 좀 받아.
뭐? 이게 진짜?
아하, 아!
둘 다 그만해.
여기가 대체 어디지?
벌써 어두워졌는데 지나가는 차도 별로 없고.
내비대로 온 거 맞아? 3시간 안에 도착한다며.
깜깜해서 잘 보이지도 않네. 대체 어디로 빠져야 되는 거지?
우리가 아까 휴게소 지나서 왔으니까 대충 이 어디쯤에 있다는 건데.
어? 저기 봐. 저쪽 터널로 빠지는 거 아니야?
어? 그런가? 그럼 여기서 유턴을...
조심해.
에이, 차도 없는데 뭐 어때?
근데 저기 저 불빛은 뭐지?
응? 무슨...
아, 이게 왜 안 되지?
빨리! 아, 문 열어, 빨리!
어떡해!
아!
여기가 어디지? 우진아! 우진아, 일어나봐!
아, 뭐가 어떻게 된 거야?
가연아, 김우진! 두 사람 다 괜찮아?
어, 근데 여기가 어디지?
여기 이상해. 온통 바다랑 절벽뿐이야.
이곳은 삶과 죽음의 경계입니다. 여러분에게 주어진 3일의 기간 동안 세 사람 중 한 명을 죽음의 바다에 바치세요. 만약 3일이 지나도 결정하지 못하면 세 사람 모두 목숨을 잃게 됩니다.
방금 뭐였어?
우리 중 한 명을 제물로 바치라고?
말도 안 돼. 잠깐 생각 좀 해보자. 우리가 마지막으로 있었던 곳이 어디지?
차 아니었어. 길을 잃었었고.
기차! 기차가 왔어. 우리 모두 나가려고 했는데 문이 잠겨 있었잖아.
그리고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아. 눈 뜨니까 여기였어.
뭐야, 우리 진짜 죽은 거야?
몸에 상처 하나 없어.
뭐?
몸에 상처 하나 없다고. 기차에 치였으면 적어도 상처는 났을 거 아니야. 근데 멀쩡해.
설마.
정말 죽기라도 한 건가?
안 돼. 싫어.
왜 그래? 괜찮아?
괜찮아. 갑자기 심장이 너무 뛰어서.
일단 우리 어디 쉴 곳이라도 찾아봐야겠어. 가연이도 좀 놀란 것 같고. 안에 누구 계세요? 아무도 없나?
아, 추워. 절벽 위에 있는 집이라니. 무슨 공포 영화 같다.
그래도 있을 건 다 있네. 가연아, 여기 누워서 좀 쉬어.
어, 나 이제 괜찮아.
이불로 쓸 거 없나? 어?
왜 그래?
여기 시계가 있어. 근데 왜 눈금이 세 개밖에 없지?
진짜 이상하게 생겼네.
당신들에게 주어진 시간은 3일입니다. 혹시 이거.
뭐야, 이 시계가 한 바퀴 돌 때까지 결정해야 되는 거야?
그럴 리가 없어.
넌 어떻게 그렇게 담담해? 우리 중 한 명이 죽을지도 몰라.
넌 이게 진짜 같아? 말이 안 되잖아. 이딴 시계 따위.
지금 뭐 하는 거야? 혹시라도 무슨 일 생기면 어쩌려고?
좀 조용히 좀 해봐. 너 때문에 생각을 못 하겠잖아.
왜 나한테 소리 질러? 애초에 이렇게 된 게 다 누구 때문인데.
뭐? 내 잘못이라는 거야?
네가 길만 잘 찾았어도 이렇게 될 일 없잖아.
야, 정혜주 너 진짜.
그만해! 둘 다 그만 좀 하라고!
가연아.
의문의 목소리와 함께 알 수 없는 곳에 남겨진 우리 세 사람은 가파른 절벽만큼이나 위태로운 간격을 유지해야 했다.
이거 결국 우리 보고 살인을 하라는 거네.
뭐?
그렇잖아. 여긴 우리밖에 없고 살기 위해선 누군가를 죽여야 하는 거잖아.
아까 그 목소린 대체 뭘까? 왜 우리한테 이런 일이 생긴 거지?
너도 다 나 때문이라고 생각해?
뭐? 그게 무슨 소리야?
정혜주 말하는 게 그렇잖아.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그렇게 말할 건 또 뭐냐? 나도 충분히 답답하다고.
신경 쓰지 마. 혜주가 원래 철이 좀 없잖아. 걔도 진심은 아닐 거야.
아예 틀린 말도 아니지. 내가 길만 제대로 찾았더라도.
그건
근데 내 잘못이라고 못하겠더라. 혹시라도 나보고 죽으라고 할까 봐.
누가 그런 소리를 한다고 그래. 아니야.
나도 두려워. 이건 내 잘못을 책임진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라 그 순간 그냥 끝인 거잖아.
죽는 건 누구한테나 두려운 일이야. 사실 말이 나왔으니까 말인데 나도 고백할 게 있어.
뭔데?
나 아팠던 적이 있어.
뭐? 심각한 거야?
이젠 많이 나아졌는데 스트레스가 심할 땐 아까처럼 숨도 잘 못 쉬고 가끔 발작 증세 같은 걸 일으켜.
난 전혀 몰랐어. 아까도 그래서 그랬던 거구나.
어, 다 나은 줄 알았는데 또 그러네.
미안. 내가 더 신경 썼어야 하는데.
아니야. 나 너네 만나고 나서 되게 많이 나아졌다?
우리? 나랑 혜주?
나 병원에서 막 퇴원하고 학교 생활 적응 잘 못할 때 너네가 내 곁에 있어줬잖아. 그때 나한테 필요한 건 그거였거든. 내 곁을 지켜줄 친구.
가연아.
난 너네 없이 사는 건 생각도 할 수 없어. 너네 때문에 다시 살게 됐으니까.
응?
그러니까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 난 지금도 네가 있어서 얼마나 힘이 되는데.
넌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꼭 지켜줄게.
고마워, 우진아.
깼냐? 이거나 마셔라.
이게 뭐야?
그냥 있는 거 갖고 만들어봤어. 너 어제 하루 종일 운다고 짐 빠졌을 거 아니야.
김우진.
자, 이제 둘 다 화해한 거지?
응.
벌써 하루가 지나갔네. 이제 뭐 하지?
내가 생각해봤는데 말이야. 우리가 여기서 머리 터지게 생각해봐야 소용없더라. 어차피 시간은 흐르고 우리한텐 별다른 수도 없고.
그래서?
이렇게 처져 있을 바엔 차라리 이 시간을 즐기자는 거지.
뭐? 이 시간을 즐겨?
긍정적으로 생각해봐. 죽기 전까지 자기가 죽을지도 모르는 불쌍한 생명들이 얼마나 많니? 그에 비하면 우린 각자의 삶을 정리할 시간이 있는 거잖아? 가연아, 그게 뭐지? 그 죽기 전에 하는...
버킷리스트?
아, 그래. 그거 버킷리스트. 죽기 전에 해보고 싶었던 거나 다 해보고 죽는 거지.
진짜 정혜주 심하게 긍정적인 건지 아니면 생각이 없는 건지. 무튼 대단하다 대단해.
그래서 네 버킷리스트엔 뭐가 있는데?
내가 죽기 전에 해보고 싶은 건 말이지. 와, 했다! 성공했어!
버킷리스트에 있는 게 고작 다이빙하기라니. 정혜주답다.
그동안엔 무서워서 못 해왔대잖아. 혜주야, 물 안 차가워?
별로, 너네도 들어와.
그럴까? 와, 물 완전 차가워. 야, 정혜주 너 일부러 뻥쳤지?
<laughs> 메롱.
가연아, 넌 안 들어와?
난 됐어. 젖는 거 싫어하거든.
안 놀고 뭐해?
싫어한단 말이지.
야, 너? 아, 진짜. <laughs> 그날의 우린 마치 다가올 미래의 옥이라도 부리듯 마냥 행복하고 즐거웠다.
우린 젖어서 미끄러우니까 조심해서 올라가야 돼.
응, 알았어.
그럼 가연이가 안 젖었으니까 제일 먼저 올라가고 가서 혜주 잡아줘. 나는 뒤에서 너네 받쳐줄게.
어, 여긴 웬 돌이 이렇게 많아? 완전 암벽등반 수준이네.
혜주야, 자, 손잡아.
Thank you. 어? 근데 가연이 너 손목에 이 상처는 뭐야?
어?
어? 어?
뭐야, 갑자기 왜 그래? 괜찮아?
가연이가!
갑자기 이상한 걸 물어보니까 그러지.
가연아, 어디가? 일어날 순 있겠어? 부축해줄게. 한번 일어나봐. 아무래도 접지른 것 같은데. 자, 업혀.
안 들어오고 여기서 뭐해?
그냥 혜주는 좀 괜찮아?
다리 다친 것도 그렇고 물 들어갔다 와서 열도 심해. 아깐 갑자기 왜 그랬어? 너답지 않게.
놀라서 실수로 그랬어. 많이 심각한 거야?
병원이라도 가면 모를까. 시간도 없고. 혜주 꼭 나아야 될 텐데.
나는 아직도 그날의 바다를 잊을 수 없다. 절벽 아래서 나를 집어삼킬 듯이 높이 솟아오른 파도. 그리고 이내 사라진 거품들처럼 잊을만 하면 다시 생각나는 과거의 악몽들. 그날따라 손목이 더욱 시큰거렸고 문득 나는 두려워졌다.
가연아,
잠이라도 좀 자.
이제 몇 시간이나 남았어?
하루 정도.
에이, 아쉽다. 진짜 얼마 안 남았네. 아깐 미안해. 내가 너무 눈치가 없었지.
아니야.
너한테 그런 일 있었는지 몰랐어. 난 항상 네가 밝은 줄만 알았는.
그 얘긴 이제 그만하자.
아, 미안. 하루밖에 안 남았는데 이렇게 누워 있어야 된다니. 그래도 다이빙은 해봐서 다행이야. 맨날 무서워서 시도도 못 해봤거든. 나 꼭 다시 해보고 싶어. 다음엔 너랑 우진이랑 같이.
쉬고 있어. 뭐라도 만들어 올게.
가연아, 난 너 믿어. 이번엔 내 손 놓치면 안 돼.
어디 갔다 왔어?
혜주 약에 쓸 거 없나 해서 여기저기 돌아다녀 봤지. 혜주는 자?
어. 이젠 정말 시간이 얼마 없어.
그러네. 아, 나도 모르겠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모르겠어. 마지막까지 함께 있는 건 어떨까?
셋 다 같이 죽자고?
네가 말했잖아. 우리 셋 중 한 명 없인 살 수 없다고. 나도 어제 바다에서 느꼈어. 너희랑 같이 웃고 떠들고 하는 와중에도 자꾸 나쁜 생각을 하는 내가 너무 싫더라.
그랬구나.
정혜주 그 바보는 뭐가 그렇게 좋다고 아무 생각 없이 웃는지. 내가 다시 살아 돌아간다 해도 예전처럼 살 수 있을까?
예전처럼 다시?
그렇게 생각해보니까 내가 죽는 것보다 누군가를 죽여야 된다는 게 더 무섭더라.
만약에 혜주가 저 상태로 깨어나지 않으면?
그게 무슨 말이야?
혜주는 원래 죽을 운명이었을지도 모르잖아. 내가 손을 놓지 않았어도, 아니, 우리가 이곳에 함께 오지 않았어도 어쩌면 그게 혜주의 운명일지도 모르잖아.
너 그게 무슨 소리야?
이런 상황에서 갑자기 저렇게 아픈 건 어쩌면 신의 뜻일지도 몰라.
혜주를 제물로 바치기라도 하겠다는 거야?
우리가 살려면 어쩔 수 없어.
넌 너 때문에 혜주가 저렇게 됐는데 그런 소리가 나와? 너 이런 애였어?
내가 뭘? 내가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니잖아.
네가 말하는 거 보니까 그것도 못 믿겠다.
내가 일부러 혜주를 해치기라도 했다는 거야? 아, 그래, 그렇다 치자. 그래도 네가 날 비난할 수 있어?
뭐라고?
너도 말했잖아. 죽는 게 무섭다고. 어차피 우리 중 한 명은 죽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넌 죽을 수 있어?
그런 건 아니지만
날 지켜주겠다며. 너도 못 죽겠고 혜주도 못 죽이겠으면 어떻게 하자는 건데? 날 어떻게 지켜줄 건데?
그건
넌! 죽음이 어떤 건지 몰라서 그래. 넌 사람을 죽여본 적도 죽음을 마주해본 적도 없으니까.
이가연, 마치 넌 그래 본 적이 있는 것처럼 얘기한다.
그래, 난 있어. 누군가를 죽여본 적도 죽어본 적도.
뭐?
여기 있는 이 상처 보여? 이게 그 증거야. 내가 누군가를 죽였던 증거.
너 설마.
그래, 난 날 죽이려고 했어. 내 곁엔 아무도 없었으니까.
근데 죽음을 마주하고 나서야 알았어. 죽일 순 있어도 죽을 순 없다는 걸.
가연아.
나라고 혜주가 미워서 그런 줄 알아? 말했잖아. 너희 둘 다 나한테 목숨보다 소중하다고. 너네 때문에 사는 게 즐거워졌다고.
알았어, 알았으니까.
넌 아무것도 몰라. 넌 죽는 게 어떤 건지 몰라. 세상이 온통 까매져. 갑자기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고 호흡은 점점 가빠지지. 숨을 쉬고 싶은데 숨은 쉬어지지 않고 아무리 가쁘게 숨을 뱉어봐도 시야는 점점 흐려져.
가연아, 진정해.
그러다 갑자기 어느 순간 한기가 느껴져. 마치 차가운 밤바다에 빠진 것처럼. 울음이라도 내뱉으면 나아질까? 아무리 입을 벌려도 소리가 나지 않아.
가연아.
근데 네가 이 고통을 알아? 네가 죽을 수 있어?
그 칼 내려놔. 내려놔, 이가연.
난 죽기 싫어. 아니, 못 죽겠어. 네가 못하겠다면 내가 할게. 내가 혜주 죽이면 되잖아.
안 돼, 이리 내.
네가 안 나? 내가 할 거야. 내가 할 거라고.
안 돼, 안 돼.
우진아. 아니야. 내가 한 거 아니야. 우진아. 정신 차려봐, 우진아. 죽으면 안 돼. 어? 아니야. 이게 아니라고.
당신들에게 주어진 3일의 시간이 모두 끝났습니다. 죽음의 바다에 제물을 바치세요.
말도 안 돼. 우진아.
제물을 바치지 않으면 세 사람 모두 죽게 됩니다.
미안해. 미안해, 우진아.
이가연 씨, 정신이 좀 드세요?
여기가 어디죠?
병원이에요. 철로길에서 교통사고 나신 뒤로 3일째 의식이 없으셨어요.
저 다른 사람들은요?
아, 친구분 찾으시는 거죠? 친구분은 아까 먼저 깨어나셔서 지금 검사받고 계세요.
일어났구나, 가연아.
우진이는?
우진인 어제 너라도 살아서 다행이야. 우리 우진이 몫까지 열심히 살자. 응?
우진이 죽었다 말하는 혜주의 입을 나는 마주할 수 없었다. 그녀를 죽이려 했던 것도 나. 그녀를 살린 것 또한 나. 나의 선택으로 우진이 죽었는진 알 수 없었지만 나는 죽음도 삶도 아닌 그 애매모호한 경계에 영원히 갇힌 기분이었다.
정말 오랜만이에요, 자매님. 그동안 왜 이렇게 뜸하셨어요? 기도하러 오셨어요?
아니요. 저 이젠 다시 못 올 것 같아서요. 인사드리러 왔어요.
네? 어디 멀리 떠나세요?
네. 바다와 절벽이 있는 그곳으로 다시 돌아가야 할 것 같아서요. 그곳에 나는 없었다. 지금까지 제작 정지은, 기술 이유정, 혜주 역의 최서일, 우진 역의 이윤준, 가연 역의 문령운이었습니다. S.G.B.S. 여기는 여러분의 서강방송입니다.